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북한의 충격적인 병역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고자 합니다. 김일성, 김정일 시대 때만 해도 귀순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 뭐 자기 상관을 뭐 죽이거나 또 부대를 몰살시키거나 뭐 이런 충격적인 사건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김정은 정권 들어와 가지고 휴전선을 통해서 망명하는 인민군 군인들, 또 이제 기타 이런 탈출자들을 보게 되면 상관에 대한 보복이나 또 심지어는 수류탄 같은 것들을 던져서 부대 전체를 폭사시킨다든지 이런 엄청난 충격을 가한 이후에 북한을 떠나서 대한민국으로 온 사례가 4건 이상이 되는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북한의 김정은 정권의 마지막 보루인 인민군대가 뿌리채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 인민군 현재 병사들 이제 20대부터 30대 사이죠. 이 병사들이 단 한 번도 북한 정권의 혜택을 받아보지 못한 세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들은 북한 정권이 아니라 자기 부모로부터 시장에서 피 타는 노력을 통한 이 돈을 가지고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북한 정권에 대한 고마움이나 또 체제에 순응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조금도 안 돼 있는 세대가 지금 북한의 인민군대의 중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로 사상 교육이 아무리 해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한류 문화까지 접목이 되면서 현재 인민군대의 사상적인 동향이 완전히 지금 예전과는 다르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과거에는 뭐 처벌하고 나서 뭐 다시 기회가 있었는데 지금 김정은 정권 때에는 한 번 잘못되게 되면 영원히 그냥 탄광이나 광산이나 농촌에 끌려가가지고 평생을 노예처럼 살아가야 될 처지이기 때문에 어떤 잘못을 저지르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이 판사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적인 구조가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입수한 북한 내부의 강연 자료, 인민군대 내부 자료를 보게 되면 여기에도 지금 인민군대 내에서 정말 수십 건, 수천 건 이런 그 많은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대부분 폭력적인 사태가 많았고 또 상관에 대한 보복 이런 유가 지금 그 엄청나게 창궐하다 보니까 인민군 총정치국 내에서도 인민군 병사에 대한 관심을 높여라 이런 이제 지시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인민군대 그 한 100만 정도로 추산하고 있는데 이 인민군대가 김정은 정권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가 아니라 김정은 정권을 완전히 한꺼번에 붕괴시킬 수 있는 엄청난 암적 덩어리로 지금 변질되고 있습니다. 자, 인민군대가 현재 우리의 적이지만 이들은 인민군대의 간판만 쓰고 있을 뿐이지 생각은 대한민국을 동경하고 또 대한민국 드라마를 보고 대한민국 노래를 부르고 어떻게 보면 남쪽으로부터의 통합을 원하는 세대가 바로 현재 인민군대를 이루고 있는 이 젊은 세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와는 다르게 북한에서의 저항 이 방식이 인민군대 내에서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인민군대 병사들이 벌이고 있는 이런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살인 행위이긴 하지만 자기를 억압하는 상관에 대한 이 저항인 거죠. 이거를 이제 과격하게 표현하다 보니까 사건 사건화가 되고 있지만, 이러한 현상이 빈번하고 있다는 것은 북한 정권의 마지막 보루인 인민군대가 무너지고 있고 머지않아 북한 사회에도 큰 변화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황장엽 비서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학생들이 황장엽 비서를 찾아와 가지고 지금 이제 김정일 정권의 극악무도한 이런 이제 반이민적 정책이 극에 달해 있는데 저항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황 비서가 한 말이 시기상조다. 인민군대가 총을 들고 일어날 때 합세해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인민군대가 움직이지 않으면 북한 체제의 변화는 쉽지가 않습니다. 바로 이 군대를 움직이게 하고 이 군대가 반 김정은 선봉에 설 때 바로 김정은 정권의 붕괴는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